자, 작은 행운의 상자 10분이네요. 여러분 지금 이거 안 먹은 사람들 빨리 오세요. 자, 여러분들, 자, 작은 여기 행운의 섬 여러분 루테라 한 2시간마다 랜덤으로 뜨는 것 같고요. 2시간 정도마다 짝수 시간에 뜬다고 하더라고요. 상인 시간은 이제 10분 동안 유지되고, 자, 30개 빠르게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게 하나당 10 해적주하고 30개 여러분 바로 까볼게요. 미술품 바로 나왔다. 뭐야! 공짜네 그냥? 뭐야, 20개 깐데. 아유, 괜히 샀네. 10개씩만 살걸. 아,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아, 네, 해적주 아까 죽겠네. 자, 여러분 이렇게 사가지고 여긴 거의 공짜 섬이니까 네, 오셔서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작은 행운의 섬의 마음 이렇게 획득했고요. 30개 샀는데 20개로 선마랑 미술품 다 나오네요. 자, 자랑 한번 해주고요. 자, 바로 여러분 이렇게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